안녕하세요. 하나은행 강릉지점 하나튜버 여광수 대리입니다. 은행원들은 휴일을 어떻게 보낼까요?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짜잔! 이 5만원을 가지고 오늘 휴일을 알차게 한번 보내려고 합니다. 제가 강릉 지점에 있다 보니까 강릉 지역 곳곳에 있는 명소, 맛집, 기타 등등 여러 곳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따라와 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제 MBTI가 NTJ입니다. ENTJ. 그 중에 J 아시죠? J. 극강의 J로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J의 하루, 여대리 하루 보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튜버 서윤겸입니다. 저 이제 기상했는데 9시 40분이에요. 조금만 더 누웠다 일어나 볼까요?
오프 더 오피스 일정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timetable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좀 빡빡해요. 갈 곳도 많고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준비물 우선 만원짜리 5장, 신용카드, 주민등록증, 신분증, 네, 30살 맞아요. 지갑, 보조 배터리, 테이블 선, 셀카봉, 물까지 이렇게 한번 준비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가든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강릉의 명물 짬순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짬뽕 순두부고 동화가든 와 있습니다. 이 짬순이 보면은 맵고 진한데 순두부가 좀 잡아줘가지고 약간 술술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술 먹고 해장할 때 좀 제격인 것 같거든요. 정말 추천입니다. 추천. 쿠키가 들어가서 좀 엄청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찍는 명소로도 유명한데 이 자리가 좀 명소인 것 같거든요. 이뻐요. 다음 일정인 아르떼 뮤지엄을 가야 되는데요. 가기 전에 예약을 먼저 하고 가려고 해요. 여러 가지 할인이 있는데 요즘에 제일 좋은 거 저희 하나카드 10달러로 갈 수 있는 할인 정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가시면 좀 싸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예약하시죠. 저는 지금 아르떼 뮤지엄에 도착했습니다. 외관만 봐도 좀 이쁜 것 같아요. 하나카드로 할인받은 입장권이 이미 있고요. 교환만 해가지고 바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가시죠.
커피향 가득한 안목해변 카페 거리에 나왔고요. 역시나 사람이 많습니다. 거리 커피, 여기 제 자판기 커피 왔는데요. 크림 가득한 커피 기가 막힙니다. 여기는 숨겨진 명소예요. 차박이 가능한 공간. 트렁크 열어놓고 많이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해변 바라보면서 놀 수 있는 곳이어서 여기 적극 추천드리고 저희도 조금 쉬었다가 좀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주문진 도깨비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마치 공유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여대리고요. 석양이 지는 주문진 도깨비 촬영지에서 여광수 대리였습니다. 안녕. 드디어 마지막 일정입니다. 주문진 수산시장, 좌판 풍물시장 여기를 도착했고요. 18,000원을 가지고 여대리는 과연 저녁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마지막 일정 가보시죠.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주문진 하면 오징어 유명합니다. 오징어 2마리, 생 오징어예요. 너무 맛있습니다. 알아요, 알아. 오프 더 오피스 여대리 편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5만원을 가지고 강릉 시내 여러 곳을 돌아봤는데요. 저 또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주시고 여대리는 이제 정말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성서지점의 활력소 하나튜버 서윤겸입니다. 원래는 혼자 출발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마침 집에 동생이 있어서 동생이랑 같이 출발하게 됐어요. 나 수성못 갈 건데 같이 갈래? 하니까 알겠다 하고 오게 됐어요. 오늘 할 일은 이 단돈 5만 원으로 하루 놀기예요. 일단 수성못 가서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점심 먹어야 되겠어요. 원래 대구에 유명한 게 막창, 생고기 이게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생고기 먹어버리면은 벌써 종료해야 돼. 5만 원 다 날라가. 떡볶이도 대구 유명하잖아. 4,000원이면 진짜 배 터지지 않나?
가서 보자.
아, 떡볶이 파는 데 없나?
여러분, 여기가 바로 수성못이에요. 너무 예쁘죠? 여기가 대구에서 유일한 물이 있는 곳이에요. 오리배 친구들이 많이 있어. 헉, 카페도 예뻐. 어? 뭐지 이거? 바로 마켓. 구구라면이 뭐. 아, 그거는 오늘 부부의 날이라가지고. 아, 진짜 예쁘다. 더워. 벌써 좀 더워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음식점들이 보이니까 배가 고파졌어요. 이거 뭐야? 플리마켓 한다. 나 좀 이따 사진 찍어볼래? 오, 대구 통닭. 오늘 여기로 갑시다. 아, 너무 맛있겠다. 드디어 음식이 나왔어요. 오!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마늘 간장 반, 양념 반, 날개봉 세트예요. 저는 퍽퍽살 안 좋아해가지고. 방대승천하는 맛. 이번엔 양념. 오잉? 14,200원 썼어요. 진짜 완전 만족. 오, 여기 인형 뽑기도 있어. 안으로 들어가 볼까? 여기 바이킹 90도까지 올라가거든요. 너 농구 가능? 우리 대결하자.
그래?
아니, 동생 40점, 저 115점. 커피를 얻어먹게 됐습니다.
아니.
이제 또 밤 되니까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 이월드를 갈 건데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거든요. 이월드로 한번 또 가볼게요. 여기 이월드에 도착했습니다. 하나카드가 50% 할인되거든요. 진짜 대박이죠. 하나카드 50% 할인되죠.
아, 하나카드 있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짜잔. 하나카드로 50% 할인받고 15,500원에 왔어요. 슬러시 4,000원. 핫도그 뺏어먹기.
야, 소세지 먹으면 어떡해.
83타워예요. 저기 보이는 곳에 식당가도 있어요.
여러분, 저와 함께하는 주말 어떠셨나요? <laughs> 조용히 해! 5만 원으로도 충분히 즐겁게 놀 수 있죠. 이번 주말에는 수성못도 방문해보고 이월드도 방문해보세요. 안녕!